스마트팜은 자동으로 토양 센서를 감지하여 자동 급수 시스템이 갖춰져 있는 상태이며, 빛이 부족할 시 자동으로 엘이디가 켜지는 시스템입니다. 그리고 물이 들어갔을 때 이제 물이 나오는 통로로는 밑에 칸을 여시면은 이쪽에 아래 칸에 물이 고여 있는 장치가 있, 있습니다. 똑같이 식물 또한 자 뺐다가 넣을 수 있는 장치가 있습니다. 그리고 너무 습하면은 자동으로 습도를 조절하는 쿨링 팬이 있고, 그 다음에 엘시디를 통해서 온도와 습도를 볼 수 있으며, 자체 개발한 앱으로도 온도, 습도, 토양, 그 다음에 센서의 값을 볼 수 있고, 엘이디, cooling fan, water pump 등의 모듈도 스마트폰으로 제어가 가능합니다.